하루 종일 봐도 모자란 메트로폴리탄 미술관, 제 손만 잡고 따라오세요. 제가 다 보여드릴게요. 저는 센트럴파크에서 오전을 보내고 오후 내내 머무를 예정으로 이곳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에 왔어요. 그런데 진짜 하루 꼬박 모자라요. 물론 반나절이면 다 보지도 못해요. 여기는 보고 싶으신 전시를 딱 집어서 움직이셔야 돼요. 안 그럼 초반만 보다가 다 끝나버릴 수도 있어요. 가십거리도 자주 나왔던 이 대계단에 앉아서 분수도 보고 사람 구경도 하고 핫도그 하나 챙겨 먹고 들어갈게요. 이건 국룰이에요. 여긴 약속 장소 랜드마크이기도 하죠. 전 사실 painting도 좋지만 조각상이나 유물, 오브제 장신구, 그리고 다양한 문화권의 리얼한 물건들이 좀 더 스토리텔링도 있고 inspiration이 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런 것들 중심으로 최대한 많이 훑어볼 예정이에요. 들어가기 전 제프리 깁슨의 이십오 년 공공설치 프로젝트를 보고 가야죠. 사슴 코요테 다람쥐 매의 동물 브론즈 조각상이에요. 굉장히 iconic하죠. 오천 년의 인류 역사와 예술을 담아낸 곳의 Great Hall입니다. 웅장한 느낌이에요. 이 홀에는 삼 점 이 미터의 압도적인 파라오 조각상이 전시되어 있어요. 자, 그럼 표를 사서 들어갈게요. 티켓은 인당 삼십 불이에요. 만일 뉴욕에 산다면 멤버십을 끊고 수시로 올듯해요. 제일 먼저 미술관 안쪽 중앙의 로비이자 전시들의 브릿지 공간인 Charles Engelhard Court예요. 순서는 꼭 보셔야 하는 순서대로 갈 거예요. 이곳은 높은 유리천장의 빛을 하얀색 대리석 바닥과 벽이 받아서 빛이 찬란하고 아름다운 courtyard예요. 물론 카페도 있어 쉬어갈 수 있고요. 그 빛을 받아서 조각상들은 중앙 홀에 배치해서 아주 옛날 그때 어느 도시에 있는 착각이 드는 아름다운 공간이에요. European Art와 Decorative Art 섹션이에요. 이곳은 미술관에서도 가장 방대하고 핵심적인 컬렉션이에요. 제가 제일 좋아했던 부분이라 좀 더 깊게 담기도 했어요. 조각상들과 오브제, 장식 미술들을 중심으로 보여드릴게요. 이곳은 르네상스부터 십구 세기 유럽의 회화와 조각, 장식 미술이 전시되고 좀 더 넓게는 고대 그리스와 Roman art까지 포함되어 있어요.
Egyptian art 섹션이에요. 이 메트로폴리탄 안에서 가장 방대하고 압도적인 규모를 자랑하는 곳이 바로 이곳이죠. 먼저 이 덴두르 신전은 Met의 핵심 컬렉션 중 하나라서 단순히 유물 전시가 아니라 하나의 고대 도시를 통째로 걷는 듯한 경험을 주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어요. 그 중에서도 실제 고대 이집트 신전을 통째로 옮겨온 이 덴두르 신전이 제일 압도적이에요. 천구백육십 년대 나일강댐 건설로 침수 위기에 처하자 미국이 이집트로부터 선물을 받아서 바로 이 Met에 설치했다고 해요. 진짜 사원, 무덤, 석관, 미라, 조각, 파피루스, 주택 유적까지 공간 전체가 고대 이집트 세계로 들어가는 느낌이에요.
잠깐 연주 좀 보고 가실까요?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은 단순 미술관을 넘어서 뉴욕의 종합예술 공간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저희가 운 좋게도 Met에 라이브 공연을 봤어요. 금요일 저녁 보통 다섯 시 정도 챔버 앙상블이나 현악 사중주 같은 소규모 클래식이 팝업으로 연주돼요. 이외에도 The Met Live Arts를 별도로 기획해서 다양한 라이브 공연을 하니 홈페이지에서 미리 확인하시고 방문 계획 있으시다면 찾아봐셔도 좋을 것 같아요. Medieval art 섹션이에요. 중세예술과 유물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이곳 cloister는 별관으로 되어 있어 전시실이 아니라 중세 공간 감각을 재현한 곳이기도 하죠. 회랑과 안뜰 일부를 건물에 통합해서 중세 수도원을 산책하는 느낌이랄까? 미국에서 유럽 미술을 이렇게 체계적이고 규모 있게 볼 수 있는 곳은 이곳이 거의 유일하고 독보적이에요. 중세시대의 문화와 신앙 그리고 이를 기반으로 한 미학을 감상해 보시죠.
이곳은 Arms and Armor 섹션입니다. 무기와 갑옷 컬렉션이에요. 중세부터 근대 유럽, 일본과 이슬람권 전 세계의 기사문화와 무기의 모든 것들을 한눈에 볼 수 있어요. 영화로만 봤던 그런 모든 갑옷의 디테일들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건 신선한 경험이죠. 갑옷과 투구 등을 보면 단순히 군사 장비가 아니라 금속 세공과 engraving, 금과 은의 장식 등 예술적인 장인 정신에 돋보이는 부분이 많아요. 그럼 감상해 보실까요? 자, 이제 마지막 Ancient America, Oceania, African 섹션으로 넘어갈게요. 이곳은 한꺼번에 돌아볼 예정입니다. 이곳 고대 아메리카, 오세아니아 그리고 아프리카 섹션의 공통점은 비서구권 토착 문화를 중심으로 종교와 의례가 중심이고 그래서 생활이 짙게 묻어난 조각과 장식 미술이 중심이라는 점이에요. 유럽의 미학적인 예술과는 달리 실용성과 종교 그리고 주술 의례의 목적이 많아요. 고대 아메리카는 아메리카 대륙의 원주민들이죠. 안데스와 북미, 남미의 원주민, 메소아메리카 지역입니다. 마야, 아즈텍, 잉카, 안데스 문명의 영향이 있어요. 토기와 금속 직물을 중심으로 제작이 되었고요. 그리고 오세아니아는 폴리네시아, 멜라네시아, 미크로네시아가 해당됩니다. 바다에 있는 섬들이라 바다 신앙 중심으로 부족의 공동체 의례가 돋보여요. 목조, 조개, 깃털을 중심으로 제작이 돼요. 마지막으로는 아프리카, 사하라 이남의 아프리카예요. 마스크와 청동 조각상 중심으로 제작이 되어 있어요.
Met은 원래 스케치를 환영하는 미술관이고 멤버십을 끊고 자주 오는 사람들, 그리고 근처 미술학교의 학생들, 그리고 전문 작가들, 취미로 그림을 그리는 여행가들까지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 공간에서 영감을 얻어요.
예술이 세대를 연결하고 문화와 인간을 이해하게 하는 과정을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었던 Met에서의 시간은 정말 충만함과 울림으로 가득했어요. 다음에는 이곳만 충분히 시간을 내어 천천히 돌아보는 여행을 꼭 하고 싶을 정도예요. Inspiration을 받고신 분들에게는 Met은 그야말로 꼭 추천드리는 미술관이에요.